액션 얘기해 주세요.
어떤 거요?
얼굴 안 보이니까.
네.
뭐 이제 보수가 되었던 이야기, 아까 전에 막 그런 에피소드 좀 빨리 얘기해 주세요. 한 5분 동안만 떠들어 주세요.
어떤 에피소드?
그러니까 뭐 보수가 된 이유 뭐 이런 거, 왜 보수가 되었나 뭐 이런 거.
음.
원래부터 보수였어요?
아니에요.
좌빨에서 원래?
아, 원래, 네?
광우병 시위 나갔어요? 광우병 때 시위 나갔어요?
안 나와. 저는 그때 소고기 막 먹었어요, 그냥.
나도 막 먹었어요.
예, 광우병 때도.
내 친구가 홍어인데, 전라도인데 걔가 죽겠대.
예. 네. 네. 네.
그래서 마장동 가서 왕창 팔아줬어요.
마장동 가서.
네, 왕창 팔아줬어요. 그리고 내 친구 또 한 명, 걔는 또 전경인데, 그러면 또 광우병 시위 나가갖고 전경이랑 싸웠다네.
예, 맞아요. 예. 예. 전경이랑. 음.
빨갱이죠, 내 친구. 전경 나오면 전경이랑 싸워서 후배랑 싸운 거야.
저는 이제, 네. 홍어도 아니고, 원래 뭐, 다 근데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뭐, 광우병 때는 왜 저것 때문에 질환하는지 몰랐고,
응, 응.
지금은 근데 좀 어떻게,
천안함은 누가 일으킨 거예요? 북한이 한 거예요? 미국이 한 거예요?
누구요?
천안함.
아, 천안함?
응.
그것도,
답을 드렸잖아요. 북한이 했어요? 미국이 했어요?
그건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럼 빨갱이에요.
저는. 빨갱이에요?
미국이 했어요. 아니, 북한이 했어요.
북한이?
예. 천안함 북한이 했다니까요? 천안함 폭침한 거.
예. 영화도 있지 않아요?
예, 예.
천안함? 예.
아이고, 이거 연평해전.
아, 연평해전?
<laughs> 천안함 영화는 좌빨이 꾸며낸 얘기고.
예. 천안함. 예.
예.
북한.
세월호의 진실한, 세월호는 배사고죠?
아니요.
그러면요.
그것도, 예, 당연한 거 아니에요?
대통령이 책임져야 돼요?
아니.
대통령이 책임져야 돼요?
책임은 아니고, 예.
그러면 이번에 이번에 경기도 이천에서 불난 거는 왜 그것도 세월호 아닌가요?
아, 그건 못 봤어요, 제가. 아니요, 그거는 아니고,
그러면 저거는 민식이법, 씹식이법, 개식이법은 <laughs> 뭐가, 누가?
그건 개새끼예요. 그건 진짜 많은 개새끼예요, 그거. 통과시키네. 그거 아니에요?
그치, 맞아.
그죠? 그건 진짜 개새끼죠. 예.
그리고 본인 운전하는데 본인이 막 미성년자야.
네. 네네.
근데 본인이 이제 지나가던 차를 훔쳤어.
네.
곽한구처럼 벤츠를 훔쳐갖고 타고 다니다가 경찰 따돌리고, 경찰 신호를 무시하고 따돌리고 신호 무시하고 지나가다가 행인을 받았어.
네. 네. 네네. 네. 네.
그게 더 법이 셀까요? 아니면은 일반 이제 성인이 되어갖고 저기 운전하다가 애를 받았어.
음. 네. 네.
그럼 누가 더 징역을 오래 살 것 같아요?
성인이 더 오래 사는데 그거는 <clears throat> 말이 안 되죠.
네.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거야, 그것도. 예.
GTA를 찍었는데 어떻게 그게 또 그게 훨씬 심해야지.
GTA야. 그치, 곽한구 했다가 GTA 한 건데.
예, 그죠? 훨씬 심해야지. 그쵸?
예, 근데 그게 웃긴 게 제가 더 가벼워요.
말이 안 돼. 그니까요.
통닭 배달하는 애를 들이받았고 죽여버렸잖아.
<laughs> 맞아요.
근데 오래 살아, 더.
맞아요. 나 적게 살아.
조금 짧게 살아.
예. 그 잘못된 거죠, 확실히 법이.
그렇죠.
예.
예.
민식이.
씹식이법, 개식이법.
저도 민식이 때문에 보험비가 더블이에요.
그리고, 예.
80만 원 올랐어요. 진짜 80만 원 내고 있다가 70만 원 후반대인데 지금 다시 신규로 다시 재가입했는데 160 아니면은 예.
오. 자, 민식이 아버지 이번에 얼마 달라는 줄 알죠?
아, 저 그거는 에?
7억. 7억.
7억을요?
예. 세월호니까.
아,
세월호잖아. 민식이법도 세월호잖아.
문재인과 배철수한테 그 민식이 부모 나온 거 봤어요?
아, 아니요, 그건 못 봤어요.
유튜브로? 봐봐요, 그거.
와, 7억 달라고요?
감성팔이, 감성팔이. 예. 원래 사고 나면 1억 주잖아요, 그쵸?
예,
우리가 성인이 운전하면 1억 받아. 알죠? 우리 운전 1억 받잖아.
예, 예,
근데 민식이 아빠가 민주당 백이 있으니까 막 뭐라 그랬나 봐.
예,
그래갖고 4억까지 끌어올렸어요.
예.
근데 7억 달라고 그러는데.
와, 그건 좀 소름이다. <laughs> 예,
세월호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민식이 아빠 아닌 일반 사람이 그렇게 하면 안 줘요, 돈.
그쵸.
1억도 간신히 받아야 돼.
매스컴 탔으니까 그렇게 올라가는 거죠.
민식이법, 그 문빠니까.
예, 네.
문빠잖아요, 그쵸? 문재인 팬이야, 광팬.
아, 미쳤다, 이거.
그래갖고 보험사가 개쫄아갖고, 예, 경찰도 민식이 부모보다는 아래예요.
예, 예. 말이 안 돼. 예. 아, 에?
민식이 부모보다는 경찰이 아래에 있다고.
아, 현재?
삼성 보험도 아래에 있고, 그쵸? 맞죠?
말이 안 돼요, 그거는.
그럼 하나 물어볼게요, 그러면.
예.
자, 5.18 유공자나 세월호 유가족이
네.
민식이법에 걸렸다. 그러면은 민식이법이 셀까요? 5.18 유공자가 셀까요?
아, 이거 좀,
다시 한번, 일종의 팀킬인데 5.18 유공자나 세월호 유가족이 애를 받았어.
예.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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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를 받았어.
운전하다가 스쿨존에서.
예. 예.
그럼 누가 징역을 갈까요? 누가 더 셀까요? 파워가.
민식법이 세지 않을까요?
네, 맞아요. 예. 맞아요.
예.
그리고 또 통다 이제 그 차를 훔쳐다가 애를 받았어요.
네. 예.
스쿨존에서.
네.
그러면은 누가 더 세다?
민식이.
아니요.
어?
아동 청소년법이 더 세요.
아, 민식이보다요?
예, 더 세요.
아, 그래요?
예, 더 세요. 얘가 더 세요. 사리 분별을 못하는 청소년이니까 이해하자.
어, 예. 예. 예.
제일 센 게 민식법보다 애가 더 세요.
아, 그래요?
차 세벼다가 받은 거는 그냥 소년 한번 갔다 오면 돼요, 그냥.
예.
열심히 앞으로 잘하겠다 그러고 그냥.
오, 예.
기능사 자격증 하나 따면 됩니다.
아, 그래요?
예, 몰랐군요.
어, 그래도 막 소년 교도소 가고 막 그러지 않나요?
가는 건 맞는데 큰 죄는 안 받아요.
예.
예.
아, 어, 좀 소름 돋네요, 그게.
근데 만약에 하나 물어볼게요.
예.
자, 본인이 이제
네네.
미성년자예요.
네.
아니, 미성년자 아니라 본인이 초등학생이에요, 이제.
네네.
그리고 이제, 뭐지? 저기 이제 엄마 아빠는 이제 일을 나갔어요. 아버지는 이제 택시기사, 엄마는 이제 저기 뭐야, 저기 엄마는 이제 뭐 이렇게, 엄마도 이제 뭐 택시기사를 한다 이거야.
네. 네네.
본인이 이제 초등학생이에요, 이제.
네.
집에서 집 지키고 있는데 엄마가 민식법, 아빠가 민식법에 걸렸다.
네. 네.
그날 또 둘 다 같이 걸렸다.
네. 그쵸.
그럼 여기는 고아가 되는 거예요.
구하죠.
맞죠?
자살해야죠.
맞죠?
그쵸.
고아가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랬고, 그러니까 이게 이 개시법 이게 진짜 열받는.